그날은 유난히 비가 거셌습니다. 병원은 평소와 다르지 않았는데 왠지 모르게 마음 한쪽이 계속 찜찜했죠. 그리고 그때 진료실 문이 천천히 열렸습니다. 문턱에선 그 사람을 보는 순간 낯선데 이상하게 익숙했습니다. 어디서 봤더라?
저기요, 제가 허리가 아파서 왔거든요. 치료 좀 해주세요.
아, 네, 저기 어디가 불편하시죠? 어, 이건? 이건? 그렇습니다. 뉴스에서 봤던 바로 그 사람이었습니다. 척추 선배님들, 이런 상황에서 저 어떻게 해야 하죠?
어, 솔직히 말하면 아예 머릿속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보통의 환자처럼 치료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치료라는 거를 내가 해야 될 거 안 하고 이러진 않겠지만, 일단 환자의 영역에서는 환자의 권리라는 게 있고 치료를 필요해서 왔기 때문에 치료는 하겠지만 친절한 설명까지는 내가 해줄 수는 없다. 이 정도로 정리될 것 같습니다.
저는 그 전공의를 이제 아주대에서 했었으니까 아주대 바로 옆에 수원구치소 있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응급실에나 범죄자분들이 되게 많이 오세요. 다투기도 하고 막 머리 어디 부딪히기도 하고 자해를 해서도 오기도 하고, 뭐 실제로 그래서 뇌출혈이 있어가지고 수술을 한 적도 있고, 그때 이제 경험을 바탕으로 딱 보면 <laughs> 처음 느낌이 일단은 교도소에서 같이 오시면 교도관 두 분이랑 같이 오거든요. 수갑을 찬 채로 옆에 교도관 두 분이 이렇게 지키고 있고, 그 상태에서 이제 처음에 딱 진료를 봐야 되거든요. 그 순간 되게 저도 모르게 좀 얼어요. 일반적인 환자 보는 거랑은 조금 느낌이 다르긴 달라요. 그래도 할 건 다 해야죠.
어.
그렇죠.
또 덧붙이자면은 저희가 이제 치료를 안 하게 되면은 저희가 소송 걸립니다.
음.
범죄자한테.
그렇죠.
음.
그 얼마나 억울하겠어요. 저 나쁜 사람한테 내가 소송을 걸리다니.
당연히 잘 하지는 못하겠죠. 이게 저희가 예를 들어서 수술 중에 기분이 안 좋은 날, 컨디션이 안 좋은 날, 이럴 때 잘 안 되는 것처럼, 그러니까 outcome은 별로 안 좋을 수는 있는데 저는 어쨌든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것도 일종의 사적 제재이기 때문에 제가 뭔가를 제대로 안 하고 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하고, 저는 저 할 일 하는 거고, 그 사람에 대한 처벌이나 이거는 그거는 국가가 하는 거고.
음. 근데 이게 그거를 저는 딱 생각을 했던 게 뭐냐면, 그냥 왜 내가 지금까지 최선을 노력하면서 나 나름 되게 떳떳하게 열심히 살아왔는데 이런 사람 하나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자부심과 커리어가 망가져야 돼.
뭐 기분은 안 좋지만 진료 봐야죠.
기내에 응급환자가 발생했습니다. 의료 도움을 주실 수 있는 승객분은 즉시 승무원 호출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비행 중 응급 환자가 발생했다. 그런데 환자는 사회적 공분을 일으켰던 악질 범죄자. 이런 상황에서 과연 사이다 선생님들은 어떻게 반응할까?
아, 비행기다.
아, 비행기에서.
닥터콜이다.
진짜 어렵다.
저는 나서긴 나설 것 같은데요, 그래도. 아예, 아예 모르는 척 하는 게 좀 뭔가 이렇게 좀 여운이 남지 않을까요?
근데 저 원래 비행기 타면은 noise canceling 꽂고 계속 영화 보는 스타일이라서 그 방송을 못 들을 것 같긴 한데.
나는 에바야 돼. 아, 근데 이게 말은 이렇게 하지만 사실 저는 그러니까 뭐 이- 그거랑은 좀 다른데, 운전하고 가다가 오토바이 교통사고 나 있는 현장 보거나 하면은 저는 그냥 차 세워갖고 내려가지고 구급처치 드리는 게 뭐 몇 번 경험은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생각해서 <laughs> 되는 문제는 아니고 그 상황이 벌어지면 제 몸이 움직이는 대로 하면 돼요. 전 그렇더라고요.
여봐요. 당신 제대로 치료한 거 맞아? 너나 알지. 알고 그러는 거지.
무슨 소리세요? 저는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어, 어라? 당신 티발씨야?
저만 F입니다. T가 훨씬 많을 것 같은데요.
무조건 T가 맞죠.
T가 생존하기 좋은
네.
T가 훨씬 많을 것 같아요.
직업이라서.
T가 일하기 편합니다.
근데 환자도 성향이 있습니다. 이렇게 답을 원하는 사람이 있고 공감을 좀 원하는 사람이 있고 한데, 이제 보통 이제 뭔가 안 좋은 후기들 이렇게 인터넷에 있는 거 보면 대체로 이제 그런 공감적인 문제로 불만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, 반대로 그런 거 옹호하는 이제 옹호하는 환자분들 글 보면 의사가 괜히 뭐 헛된 희망 주면 안 된다느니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.
네. 네, 오늘은 사실 도덕적인 부분에 좀 민감할 수 있는 주제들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의사라는 직업이 참 높은 윤리 수준을 요구를 하는 것도 맞고, 뉴스나 이런 데 사회적인 문제를 일으키시는 선생님들도 가끔은 있는 것 같긴 한데, 대부분의 의사들은 그래도 나름 훈련받은 대로 높은 직업 윤리의식을 가지고 나름 굉장히 노력을 하면서 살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저희가 이제 얘기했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면 언제든지 올려주시면 저희가 재밌게 검토하고 또 재밌는 주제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